Auto VAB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이천이십육 년형 쉐보레 모터홈입니다. 이 모터홈은 최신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 고급스러운 RV 여행을 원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외관은 강인하면서도 현대적인 스타일로 제작되었으며 대형 윈도우와 매끄러운 라인으로 시각적인 만족감을 높였습니다. 내부에 들어서면 넓고 쾌적한 공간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고급 가죽 소파와 프리미엄 마감재가 사용되어 편안함과 럭셔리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조명 시스템은 다채로운 무드 조명 기능을 갖추고 있어 원하는 분위기로 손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주방은 최신식 가전제품과 넉넉한 수납 공간을 갖추고 있어 장기 여행에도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고성능 냉장고, 인덕션 레인지, 그리고 넓은 조리대가 완벽한 요리 환경을 제공합니다. 욕실 역시 호텔 수준의 편의시설을 갖추어 쾌적함을 극대화했습니다. 스마트 세면대와 넉넉한 샤워 공간, 그리고 고급 타일 마감이 특징입니다. 침실은 안락한 매트리스와 충분한 수납 공간으로 편안한 휴식을 보장합니다. 또한 최신 온도 조절 시스템과 공기청정기가 탑재되어 항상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모터홈의 주행 성능도 뛰어납니다. 강력한 엔진과 첨단 서스펜션 시스템이 적용되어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안전장비도 최첨단으로 구성되어 있어 운전자는 물론 탑승자 모두 안심하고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내비게이션과 스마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사용하기 편리하며 다양한 연결 옵션으로 최신 디지털 라이프스타일을 지원합니다. 이 모든 기능과 세심한 디테일 덕분에 이천이십육 년 쉐보레 모터홈은 럭셔리 RV 시장에서 주목받는 모델입니다. 여행의 품격을 높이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Auto VAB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다양한 모터홈과 자동차 리뷰를 통해 유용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